안녕하세요. 우주맘입니다. 오늘은 저는 어떻게 공부했었는지 제가 했던 계획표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국어 계획을 같이 세워보려고 해요. 국어 계획을 이렇게 따로 세우는 건 국어가 할 게 되게 많아요. 문법, 문학, 비문학, 이음절 한자, 사자성어, 고유어 등 챕터가 정말 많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많은 걸 도대체 어떻게 시기별로 공부를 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본 영상입니다. 우선 제가 했던 계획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했던 걸 보시면 어, 저는 기본서가 굉장히 늦게 끝났어요. 이렇게 십이월 중순에 끝났는데 보시면 중간중간에 X로 공부를 안 한 기간이 있죠. 사실 저도 잊고 있었는데 제가 처음에는 칠 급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때 아예 딴 거를 하느라고 영어랑 국사를 되게 늦게 시작했고 기본서가 엄청 늦게 끝났어요. 그 중에 이제 국어를 같이 보면 국어 기본서 단계 때 저는 공단기 김병태 선생님 수업을 들었어요. 김병태 선생님은 문법, 문학, 비문학, 한자를 다 따로 나눠서 수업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서 단계 때는 국어 문법 기본 심화 올인원 강의랑 문학 기초 올인원 강의를 들었어요. 이 두 개를 총 다 합쳐서 구십오 강이었어요. 그리고 남은 뭐 행정학이랑 다른 법 과목을 할 때 틈날 때마다 십육 강짜리 한자성어 수업을 들었어요. 김병태 선생님 수업인데 이거는 정말 인기가 많아요. 어, 부담 없고 되게 재밌게 수업을 해주셔서 여러분한테도 정말 강추드리는 강의입니다. 여기서 이제 좀 두 가지 궁금증이 생기실 수가 있는데 이 한자는 뭐냐? 한자를 제가 유월에 이음절 한자 삼십 시간짜리를 무려 삼십 시간짜리를 드렸었어요. 정말 이거는 그냥 여러분 보지 않으셔도 돼요. <laughs> 저도 수험 기간 동안 우여곡절이 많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 중에 하나예요. 정말 왜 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예 안 보셔도 되고, 제가 한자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음절 한자는 솔직히 공부하고 말고는 본인의 선택사항이에요. 저는 공부를 했는데 국가직 때 다 틀렸고 지방직 때는 나오지도 않았어요. 제 주변 합격 공시생들 중에도 이음절 한자는 공부 안 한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문사항은 왜 국어랑 행정법을 같이 했냐? 어, 이거는 이때 국어랑 행정법이 같이 개강을 했어요. 그래서 국어를 뭐 선생님들이 월화에 업로드가 되고 행정법이 수목에 업로드가 되고 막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쭉쭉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같이 했어요. 나눠서 듣는다는 게 별로 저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쭉쭉 들을 수 있는 계획으로 세워드렸고 그거에 대해서도 이따 한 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래 얘기로 돌아와서 일 타 강사로 유명하신 이선재 선생님 올인원 강의를 봤는데요. 작년 기준으로 이선재 선생님도 기본서 올인원 수업에서는 문법, 문학, 사자성어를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국어 기본서를 하는 동안에는 문법, 문학, 사자성어 이 세 개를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비문학은 그럼 언제 하냐 궁금하실 거예요. 김병태 선생님은 비문학 강의를 십일월, 십이월에 계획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선재 선생님은 독해야 산다 라는 비문학 강의가 있었는데 비문학을 항상 공부하시기를 추천하셨어요. 그런 점에서 이제 두 분의 방식이 좀 다른데 저는 김병태 선생님을 따라한 게 저한테 잘 맞았어요. 김병태 선생님은 비문학을 너무 무작위적으로 많이 풀지 말고 기출로 엄선된 문제 위주로 그 푸는 방법을 많이 알려주세요. 문제마다 푸는 방법이 다 다르더라고요. 저도 여태까지 국어를 처음 공부를 해봤는데 고등학교 때도 안 왔고 경찰 시험 때도 국어가 없어서 정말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도 공시 비문학이 길이는 좀 긴데 그렇게 까다로운 편은 아니다라고 느꼈어요. 그리고 또 우리는 무엇보다 매일같이 비문학을 하고 체크하고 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비문학도 푸는 요령을 배우고 십일월 이후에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했던 계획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비문학을 이월에 처음 시작을 했어요. 그래도 시험장에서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기 때문에 기본서 단계에서는 비문학을 절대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고유어 같은 암기적인 사항도 선생님이 한 삼월쯤에 이번에 좀 나을 때가 됐다 하면서 막 특강으로 막 올려주셨어요. 수업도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절대 지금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그럼 여러분의 계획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같이 기본서 단계까지 계획을 세웠잖아요. 근데 제가 공단기 기준으로 봤을 때 문동균 선생님 국사 수업이 유월 개강이에요. 그리고 국어는 칠월에 개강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 순서를 영어, 국사, 국어로 바꿔주시면 인강을 쭉 들어나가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공단기로 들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순서를 꼭 바꿔주시면 좋겠어요. 어, 다른 사이트 강의를 듣는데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그 사이트랑 듣는 선생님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해보고 순서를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얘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기출 단계 때부터는 공부 시간을 확 늘렸어요. 저는 기출을 십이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너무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정말 빡빡했어요. 그래서 기출 때는 어떻게 공부를 했었냐면 평일에는 아이를 오후 네 시에 하원을 하고 등하원 선생님을 써서 저녁 여섯 시 반까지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한 시간 동안 단어 암기를 하고 물론 이 기출 인강, 주된 공부가 밀린 날에는 생략한 날도 있었어요. 그리고 열 시 반부터 오후 네 시, 늦어지면 다섯 시까지 기출을 듣고 복습을 했고요. 다섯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문학, 문학 수업을 다 완강하고 난 후에는 비문학을 했어요. 그러니까 기출이랑 문학, 비문학을 같이 한 거죠. 그리고 밤에 아이가 자고 나서 열 시 반부터 새벽 두 시까지 다음날 인강 들을 부분 기출을 먼저 풀면서 예습을 하고 시간이 남으면 영어 구백 제를 혼자서 천천히 회독을 했어요. 참고로 영어에 대한 거는 지난 영상에 제가 자세한 공부법 알려드렸으니까요. 궁금하신 분은 참고해주세요.
물론 예습을 하고 시간이 남는 날이 거의 없어서 구백제 회독을 정말 천천히 했어요. 다시 한번 제 계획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행정법, 국어, 행정학, 국사, 기출이 있는데 그 기간 내내 그냥 남는 시간에 천천히 구백제 회독을 하고 그 후에 영어 기출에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구백제 회독에 있어서는 너무 부담 느끼시지 말고 예습을 하고 나서 시간이 남는 날에는 그냥 자버리지 말고 몇 문제라도 꼭 푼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영어 구백제 회독을 해주시면 돼요. 정말 빡빡하게 공부를 했죠. 여러분도 기출 단계부터는 더 주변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구하시고 주말에도 무조건 공부를 이어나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야 이벤트 같은 게 생겨서 공부를 못하더라도 총 계획이 밀리지 않고 해나갈 수 있거든요. 기출 더 자세한 순서 같은 거는 선생님들 다섯 분의 커리큘럼이 정확하게 나와야 그때 짤 수 있어요. 그래도 제 계획을 봤을 때 저는 한 세 달 정도 걸렸으니까 여러분도 아마 그 전후로 걸릴 거예요. 여러분 계획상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렇게 세 달 정도 기출을 한다고 보면 그 후에 사월 국가직 시험장에 가기까지 또 충분한 회독 시간이 있고, 그리고 사월에 시험을 보고 리셋, 다시 유월 지방직까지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대로만 공부를 해주신다면 성공적인 수험 공부를 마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사항을 총정리해 볼게요. 일 번 기본서 단계 때는 문법, 문학, 사자성어만 생각하자. 다른 건 하지 말자. 이 번 기출 단계 때는 조금 더 많은 문학을 보고 비문학 공부를 하게 된다. 하지만 더 자세한 거는 다섯 과목 커리큘럼이 나왔을 때 전체적으로 세워야 한다. 삼 번 회독 단계 때는 국어 선생님마다 커리큘럼이 다르게 간다. 저 같은 경우는 어, 김병태 선생님이 국어 동형 모의고사를 전혀 추천하지 않아서 아예 풀지 않았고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커리 그대로 들었어요. 그래서 이것 역시 여러분들이 회독 단계에 접어들 때쯤 제가 또 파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어, 절대 자잘한 고유어 같은 암기 그런 거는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사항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역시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답 남겨드릴게요. 어, 네이버 쪽지랑 채팅으로 많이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그건 제가 알람도 안 울리고 잘 확인을 안 해요. 그래서 유튜브로 댓글 주시면 제가 정말 빠르게 답 남겨드릴게요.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공부하느라 힘드실 텐데 꼭 힘내고 건강관리 꼭 잘하세요. 감사합니다.